오늘의 묵상, 체스. 저자 최리랑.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생김새도 다르고 처한 환경도 다르고 학벌이나 집안 재력이나 성격 또한 제각기 다르다. 우리는 각기 다른 모습 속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나, 우리의 위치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체스 위의 기물과도 같다. 동서남북 서로 다른 위치에서 서로 다른 생김새와 능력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주인이 원하는 대로 순종하며 자리를 지키는 체스 위의 기물. 각자가 받은 달란트 또한 다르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부유한 사업가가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는 많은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다. 열 달란트 정도를 받았기에 주님은 열 달란트 더 내라고 말씀하실 것이다. 평범한 직장인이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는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다. 주님은 이 사람에게 다섯 달란트를 더 요구하실 게 분명하다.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장애인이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는 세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다. 주님은 이 사람에게 세 달란트를 더 요구하실 것이다. 그리고 아프리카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 굶주림과 아픔을 감당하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어떠한가? 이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기에 주님은 한 달란트를 요구하실 것이다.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는 모두 체스 위의 기물과도 같다. 동서남북 각기 다른 위치, 각기 다른 생김새, 각기 다른 능력, 모두 하나님의 섭리 속에 움직여진다. 피조물인 체스 위의 기물들이 감히 조물주께 따질 수가 있는가?
끝으로 어제 교회에서 목사님의 설교 중에 어떤 유명한 기독교 목회자가 어떤 잡지의 표지를 보고 하나님을 떠났다고 한다. 그 잡지 표지에는 아프리카의 어느 아이 엄마가 죽어가는 아이를 안고 하늘을 보며 하나님께 비를 내려달라고 탄식하는 장면이 담겼다고 한다. 이 사진을 보고 유명한 목사는 하나님을 떠났다고 한다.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았는가? 성경에서 답을 얻으려 노력했는가? 체스 위에 가장 열악한 위치에서 힘없고 약한 기물의 위치에 있던 그 잡지 표지에 나온 아프리카의 아이 엄마. 어떠한 환경이 주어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반감을 가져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선 그 자체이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입장에서 판단하고 말하는 게 습관화되어야 할 것이다. 오늘의 묵상이었습니다.